지켜보심은 지켜주심이다. 자녀를 외출시키는 부모는 날마다 걱정이 된다. 길을 잃진 않을까? 누가 해코지 하진 않을까? 집을 나서는 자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말한다. 좁고 어두운 길 말고 크고 밝은 길로 다니렴. 크고 밝은 길에는 지켜보는 사람이 많다. CCTV가 있고 사람들의 두 눈이 있다. 누군가 지켜보는 사람이 있기에 두렵지 않다. 나를 지켜본다는 건 나를 지켜준다는 뜻이다. 성도가 날마다 두렵지 않게 살아가는 이유, 날마다 나를 지켜보는 분이 있기 때문이다. 요한복음을 보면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신다. 처음 본 나다니엘을 알아보자 그가 질문한다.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저를 아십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그에게 대답하신다. 나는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부터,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부터 너를 보았다. 예수님은 빌립이 나다니엘을 부르기 전부터 그를 알고 계셨고 계속 지켜보고 계셨다. 하나님의 지켜보심은 날 향한 지켜주심이다. CCTV가 있기에 부모가 안심할 수 있듯이 날마다 나를 지켜보시는 하나님이 있기에 오늘도 나는 안심하며 살아갈 수 있다. 걱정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하나님은 오늘도 나를 지켜보신다. 하나님은 오늘도 나를 지켜주신다. 지켜보심은 지켜주심이다.